그 밤 제자들은 깊은 잠에 빠져 있었고 예수님은 홀로 어둠 속에 계셨습니다. 아무도 함께 해줄 수 없는 그 순간 예수님은 조용히 겟세마네 동산에서 땅에 엎드려 두 손을 모으고 떨리는 숨결로 기도하셨습니다. 아버지여, 만일 할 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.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. 피처럼 굵은 땀이 떨어질 만큼 간절하게 예수님은 세 번씩이나 반복해서 기도하셨습니다. 그러나 하늘은 조용했고 기도에 대한 응답은 없었습니다. 잔을 옮겨주길 바라는 예수님의 간절한 기도는 하나님의 거절로 그 뜻을 드러내셨습니다. 우리 하나님의 뜻은 예수님이 마실 잔을 거두는 것이 아니었습니다. 그 누구보다 하나님의 뜻에 민감했던 예수님. 그분은 순종하셨습니다. 예수님은 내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나이다. 외로움 속에서, 거절당한 고통 속에서 그분은 여전히 우리를 붙드셨습니다. 우리가 받아야 할 잔을, 우리가 감당해야 할 십자가를 주님은 그날 밤 스스로의 어깨 위에 올리셨습니다. 그리고 그 길을 걸어가셨습니다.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 때문에 여전히 죄로 얼룩진 삶을 청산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우리의 죄 때문에 주님은 그 길을 걸어가셨습니다. 거절당한 기도에 순종함으로 예수님이 십자가의 몫을 감당하셨습니다. 할렐루야!